안녕하세요. 제가 옥상에서 바위솔과 다육이를 키우기 시작하고부터 처음으로 이렇게 바위솔들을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이전에 있던 바위솔과 다육이들은 이제 여기 이사 오기 전에 구매한 아이들이고요. 구매하고 나서 노숙을 시킨다고 미리 제가 이사 오기 전에 여기 데리고 온 아이들이 대부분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이제 옥상에 이사 오고 나서 바위솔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조금 많이 데리고 왔는데요. 제가 이사 오기 전에는 이제 바위솔을 이렇게 구매하러 가면 이제 동네에서 구매하다 보니까 이름을 모르는 바위솔들도 사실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바위솔과 이제 여러 가지 야생화, 관엽식물까지 많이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데리고 온 아이들인데, 제가 그곳에 두 번째 가서 이렇게 많이 데리고 왔는데, 첫 번째 가서는 그냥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렸더니 바위솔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냥 왔던 기억이 있고요. 두 번째는 여기 이사 오고 나서 보니까 이제 이 야생화를 또 키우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바위솔도 조그만 있더라고요. 또 야생화나 바위솔이나 다 식물은 마찬가지니까 같은 취미를 하고 계시는 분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에게 식물 구경하러 가자고 했더니 이제 선뜻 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이제 그분도 야생화 종류를 사오시고 저는 이렇게 바위솔을 구매하게 되었는데, 오늘은 제가 데리고 온 바위솔 언박싱이라고 하면 언박싱이고, 이제 제가 데리고 온 바위솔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통 4포트, 3포트, 5포트 이런 식으로 데리고 왔거든요. 이제 한꺼번에 조금 많이 심어 볼까 하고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맨 처음에 보여드리는 이 바위솔은 여기 보시면 제가 이름을 다 적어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름 못 적어 온 아이도 있긴 한데, 여기 보시면 턱스텐 선셋이라고 이 바위솔들이 얼굴이 좀 크게 크는 아이인가 봐요. 제가 요 능견을 이제 키우다 보니까 얼굴이 큰 아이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커 보이는 턱스텐 선셋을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영상에서 보는 모습과 전혀 다른 완전 초록입니다. 초록인데다가 아주 작은 아이인데도 이렇게 옆에 자구를 잔뜩 달고 있거든요. 이 아이 이름이 뭐냐면 이렇게 솔방울입니다. 솔방울. 제가 생각했던 솔방울이랑 너무 모양이 다르긴 한데요. 이 아이도 솔방울이라고 합니다. 이제 항온에서 키워가지고 막 이제 나온 그런 상태의 이 바위솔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작은 아이들도 자구들을 굉장히 많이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조금 색감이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요. 제가 이 이제 아이는 세 포트만 데리고 왔거든요. 왜냐면 이제 자구가 있어서 이렇게 자구가 좀 많이 나와 있고 어느 정도 약간 다른 이런 아이들보다 좀 큰 것 같아서 세 포트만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색감을 봤을 때 조금 후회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처럼 두 포트를 더 데리고 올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루비라고 합니다. 루비 세 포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아이는 이제 여기 보시면 명찰이 있는데 벨벳입니다. 벨벳인데 제가 요 이제 그 바위솔 소개하시는 분들이 벨벳은 소개를 이제 하시는 걸 많이 봤는데 제가 조금 이제 궁금한 게 있거든요. 요 아이들은 벨벳이거든요. 분명히 벨벳이라고 이렇게 5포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에 이 아이보다 가격을 조금 더 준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슷하죠. 이 아이를 제가 분명히 어떻게 알고 데리고 왔냐면 이렇게 아이핀이라는 이름으로 알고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바위솔 소개하시는 분들이 아이핀이라는 바위솔을 한 번도 소개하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자료를 찾아보니까 또 어떤 분들 SNS에는 분명히 또 아이핀이라는 바위솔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이핀이랑 요 벨벳이랑 어떻게 다른지, 아니면 같은 아이인데 이름이 다를 뿐인지 그게 좀 많이 궁금해요.
작년 12월 15일에 이제 이 아이는 데리고 와서 월동을 했거든요. 이렇게 아이핀이랑 벨벳이랑 제가 볼 때는 똑같은 아이인 것 같은데, 예. 그리고 또 데리고 온 아이가 이름표를 찾아볼게요. 이 아이들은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컸고요. 홍바위솔입니다. 홍바위솔. 이 아이는 이제 세 포트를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홍바위솔, 이게 좀 헷갈리는 게, 요렇게 요 아이는 조금 묵은 아이고요. 홍바위솔 중에서 이 아이는 이제 조금 금방 하원에서 데리고 나온 아이 같고, 이 아이는 묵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조금 비슷한 아이가 어떤 아이냐면, 이 아이는 이름이 뭐냐면 붉은 솜털, 이렇게 붉은 솜털이고요. 붉은 솜털도 이 아이는 조금 묵은 아이고요. 요 세 아이는 금방 이제 키워서 나온 그런 바위솔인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모양이 조금 다른데요. 턱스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턱스텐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바위솔하고 조금 다른 게 뭔가가 조금 입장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다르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5포트를 데리고 왔고요. 또 턱스텐 선셋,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턱스텐, 이 아이는 턱스턴, 어떻게 되는, 턱스턴, 턱스텐, 요 아이가 이름이 이렇게 되는데 조금 헷갈려요. 턱스텐, 턱스턴, 덕스텐, 요렇게 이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도 턱스텐 선셋과 마찬가지로 얼굴이 조금 크게 크는 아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사실 좀 묵은 아이들이 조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이제 모르고 이 아이들은 데리고 왔는데 이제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묵은 아이라서 이제 본인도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데리고 올까 말까 <laughs> 망설이다가 그래도 이렇게 한 해 지난 묵은둥이가 낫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둘, 넷, 여섯 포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구들도 묵었고요. 요렇게 요 아이들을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윌리엄, 제가 윌리엄 쪽이 한 포트가 있는데 다음에 같이 합식을 해서 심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제가 옥상에서 다육이와 바위솔을 키우면서 처음으로 데리고 와서 언박싱 해보는 그런 바위솔입니다.